네, 1번 도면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GVCNC를 열어줘요. 에디터를 들어갑니다. 그리고 기계 설정 밀링인지 확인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프로그램 작성 순서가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프로그램 번호를 써주고 G40, G49, G80을 써주고 공구 교환을 합니다. 그래서 2번 그리고 회전을 하고 위치 결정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1번이니까 프로그램 번호는 1번으로 그래서 알파벳 O 0001. 그 다음에 뭐 써준다고 했지? G40, G49, G80 이렇게 공구경, 공구 길이, 고정사이클 취소를 합니다. 그 다음에 공구가 옵니다. T, 네, 02, 02가 센터 드릴이에요. 그리고 M06으로 공구를 교환합니다. 그리고 회전을 줍니다. 회전은 주어진 조건이 2번이 만이고 그리고 이송속도는 1000입니다. 그리고 3번도 만이고 1000이고 그리고 1번은 2만에 1000으로 합니다. 요거를 보고 조건을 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회전수는 몇을 줘야죠? 네, 만입니다. 그리고 정회전 M03. 자, 회전을 주고 그 다음에 뭘 해야 돼요?
공구
위치 결정을 합니다.
자리 위치 자리
그래서 G54, G54, 그 다음에 G90, G00 이게 같이 따라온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X는 좌표가 보시면 홀이 4개가 있죠. 홀이. 그래서 홀의 좌표가 X는 12고 Y는 12인 위치부터 하죠. 그러면 그래서 X는 12점, Y는 12점을 해서 위치 결정합니다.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원래
네, 길이 보정을 해야 되는 거죠. 길이 보정. 공구 길이 보정을 합니다. 그래서 G43, Z, H, M24까지 써주죠. 그래서 G43, Z는 50 정도 우리 하기로 했죠. 점. 그리고 H는 몇 번 해줘야 돼요? 공구가 2번이니까, 예?
02
예, H02. 그리고 M24를 여기다가 쓰기로 했죠. M24는 뭐라고요?
에어
Air on입니다. 자, 길이 보정을 했고, 이제 얘는 딱 고정 사이클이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G 초기점 복귀 G98 그리고 G81 그리고 Z는 몇 밀리 할까요? 마이너스 1mm만 찍겠습니다. 그리고 뭐가 있어야 돼요? R점이 있어야 돼요. R점. 그래서 R은 3점. 그리고 뭐가 있어야 돼요? 가공하니까. 절삭이 이루어지니까 뭐가 있어야 돼요? 이송 속도.
이송
F. 그래서 주어진 조건이 F가 몇이었죠? 1000이라고 그랬죠? F1000 이송 속도. 그래서 F는 1000이다. 여기다 소수점을 붙여도 되고 빼도 됩니다. 이게 일부러 붙일 필요는 없다는 얘기예요. 붙여져 있으면 또 일부러 뺄 필요도 없어요. F1000엔 소수점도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네, 엔터. 자, 그 다음 좌표가 뭐 Y쪽으로 올라가도 되고 X쪽으로 올라가도 되는데 그냥 X로 가죠. 그래서 X는 58이래요. Y는 동일하기 때문에 Y는 안 써졌습니다. 또 위로 갔을 때 Y는 예, Y도 58이래요. 그리고 X는 다시 X가 12점으로 다시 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좌표를 써주면은 어떻게 하느냐, 여기 이 위치 결정에서 구멍 하나를 자립하게 한 다음에 센터로, 그 다음에 X58 이동해서 또 요 사이클대로 G81에 R3에 F1000 사이클대로 예, 이렇게 가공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Y58 이동해서 또 홀을 가공하고 X12를 이동해서 가공을 하는 겁니다. 뭐 이거를 시뮬레이션으로 띄워놓고 보면은 여기까지 보고 싶다 그러면 플러스 Z에다 놓고 그 다음에 뭐 하면 돼요? 네, 컨트롤 Q를 누르면 네, 경로가 나옵니다. 그래서 첫 번째 X는 12, Y는 12, Z는 네, 뭐 이렇게 뭐 50, 뭐 100 되어 있는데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여기도 X는 58에 Y 12. 자, 여기도 X는 58에 Y는 58. X는 12에 Y는 58. 네, 4개의 구멍을 가공했습니다. 가공했으면 이제 여기 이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여기 길이 보정한 후에 이렇게 가공한 부분. 외곽을 가공한다면 이 부분일 테고, 고정 사이클은 이 부분일 테죠. 네, 가공입니다. 가공. 그러면 뭐 해야 돼요? 그 다음 순서?
그 없어져야 돼.
예, 취소를 해줘야 됩니다. 근데 공구 길이 보정은 우리 GL에서는 생략을 한다고 그랬습니다. 생략. 그래서 공구경 보정은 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지금은?
없죠. 외측을 가공 안 했기 때문에. 네, 그래서 고정 사이클 취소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 부분이죠. 이 부분. 그래서 G80, G00, Z50, M25, 그 다음에 M05, G53, Z0, G00, X200, Y108, M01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고정 사이클 취소 뭐요? G80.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죠? G00, Z는 50만큼. 네. 이게 Z50이라고 되어 있죠. 그쵸?
네.
네, 그리고 M25 이렇게 되어 있죠. 근데 실제로는 여기서 G00 Z50을 안 해도 관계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미 안 바뀌고 바깥쪽.
이미 여기서 우리가 초기점 복귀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G99로 되면 여기 R점으로 복귀하거든요. 그쵸?
네.
근데 얘는 초기점 복귀를 했기 때문에 얘는 어디로 가 있어요? Z50인 상태로 와 있는 거죠. 여기서 Z50을 썼기 때문에. 여기서 Z50을 썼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로는 G80, G00, Z50도 솔직히 여기서는 의미가 없습니다. 안 써줘도 관계없어요. G80 뭐 하면 돼요? M25만 써주면 돼요. 여기다 M20. 근데 다음 동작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G00을 써준 거죠. 네, G00으로 솔직히 여기서 G00을 안 쓰게 되면 나중에 G01로 이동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G00을 써준 겁니다. 네. G80, G00, M25. 네? 좌표는 따로 안 써줘도 관계는 없어요. 근데 여기가 Z가 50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M25까지도 어차피 여기다가 나중에는 좌표가 또 바뀔 수가 있거든요. 그냥 쓰겠습니다. 그냥 Z50. 이 좌표를 나중에 초기점 좌표가 뭐 바뀐다거나 여기 이 좌표가 바뀐다 그러면 이 좌표는 또 이게 가야 되는 게 맞으니까 그래서 M25까지 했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동작이 뭐죠?
너무
예, 공구 주축 정지하고 그 다음에 원점 복귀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내가 원하는 위치로 와주는 거죠. 이게.
그래서 M 뭐라고요? 05. 주축 정지한 다음에 G53 기계좌표, 기계좌표. 그래서 G53 Z는 0으로 와라. 0은 점을 찍어도 되고 안 찍어도 됩니다. Z0. 그리고 또 뭐가 있었죠? G00 뭐가 있었어요? X는 200, Y는 108, 1000. 그 다음에 마지막에 M01까지. 이게 한 사이클입니다. 여기 T02서부터 M01까지 한 사이클이에요. 그래서 얘를 컨트롤 C 한 다음에 다음 블록에다가 컨트롤 V를 하면 드릴을 또 할 수 있어요. 뭘만 바꾸면 돼요?
번호.
공구 번호. 공구 번호 바꿨으면 뭘 바꿔요? 네, 길이 보정 H03을 바꿔요.
A
그리고 회전수 조건은 동일하죠. 만에 1000이었으니까 그건 동일하니까 그대로 가고, 뭘 바꿔요? 여기서 사이클을 바꾸죠. 그래서 83 드릴 사이클. 그리고 가공 깊이는 지금 주어진 조건이 10이래요. 10. 그럼 10이면 Z가 마이너스 10이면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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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릴이 있는데, 여기까지가 만약에 여기까지가 10을 뚫면 어떻게 돼요? 실제로는 뚫린 부분은 여기 이만큼은 안 뚫리는 거죠. 그래서 얘는 실제로는 가공하려면 요렇게 더 와야 되는 거죠. 이만큼의 길이를 더 빼줘야 되는 거죠. 이 높이가 뭐라고 그랬죠? H. H는 뭐라요?
0.3 곱하기
공구 직경 D 곱하기 네, 0.3.
0.3.
K 상수가 0.3이라고 했죠. 자, 그러면 얘 공구의 파이는 6파이입니다. 그럼 6파이에 0.3 하면 몇이에요? 1.8은 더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근데 이제 1.8 들어가면 거스름이 때문에 좀 더 들어가는 게 좋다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선 한 13 정도, 아니면 정확하게 우리가 10을 하려면 12 정도 들어가면 되겠다. 12 정도 들어가면은 가공 깊이가 제가 드릴을 봤더니 각도가 또 약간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실제 10mm보다 조금 더 나옵니다. 네, 조금 더 나온 게 좋아요. 네. 만약에 이 부분이 탭이었다. 그러면 2mm를 또 더 줘야 됩니다. 14mm에서 15mm까지 더 줘야 돼요. 알겠죠?
네.
네, 지금은 12까지만 하겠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R3 다음에 뭐가 있죠? 팩값 있다고 그랬죠. 팩은 1mm를 주겠습니다.
그리고 좌표는 동일하죠. 그대로 가는 겁니다. 예. 나머지는 다 동일합니다. 그래서 일단 NC 편집에서 얘들을 한번 저장하고 갈게요. 예, 소문자네 5. 그리고 일단 저는 1이라고 하겠습니다. 5, 1 저장. 그래서 센터 드릴과 드릴까지 끝났습니다. 그쵸? 한번 볼까요? 시뮬레이션에서 컨트롤 Q를 하면 네, 실제 여기까지 또는 정지하고 다시 실행을 한번 해볼까요? 갔다가 다시 M01이 멈춰 있네요. 다시 실행. 드릴 가공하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드릴 가공이 끝났습니다. 자, 이게 드릴까지 했고 이제 end mill 가공 좀 끊고 가겠습니다. 여기까지.